네, 안녕하십니까, 황싸부입니다. 황싸부의 Just Try. 자, 애플힙과 꿀벅지를 위해서 두 번째 운동은 아, 번지점프 하면서 가위킥입니다. 예, 말 그대로 번지점프 동작에서 어, 유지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동작 자체에서 하체를 집중적으로 써가지고 이 라인을 형성하는 동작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힘이 다 들어갑니다. 그 중에서도 힙과 허벅지의 안쪽 라인에 집중적인 어, 효과를 내기 위한 동작입니다. 자, 이렇게 매트 위에 고스란히 엎드리겠습니다. 엎드리시면요. 자, 이 상태에서 번지점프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팔다리를 들어서 유지를 시킵니다. 이 상태에서 다리를 교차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걸 갖다가 연속으로 열 번 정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올리시고요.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고요. 어, 원래는 지금 시간 관계상 열 번 정도 했고요. 이왕 하시는 거 아, 삼 세트 정도 진행하시는데 스무 번 정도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엉덩이의 대둔근이라고 하는 곳과 예, 햄스트링, inner thigh 다 자극시킬 수 있으니까 티비를 보시면서도 할 수 있고요. 언제 어디서나 편한 자세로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어, 매일매일 하게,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운동의 가장 큰 포인트니까 그거 잊지 마시고요. 끝까지 진행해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